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심지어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에게까지. 하지만 철학자 플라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말할지보다 무엇을 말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먼저 배워야 한다. 이제부터 우리는 고대의 철학자 플라톤의 사상을 따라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할 것들, 말할수록 손해가 되는 것들, 그리고 침묵 속에서 길어올리는 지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삶에 그리고 말의 습관에 조용히 그러나 깊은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플라톤은 말합니다. 말은 영혼에서 흘러나온다. 말은 사람을 보여주는 거울이다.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 즉 혼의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들 속에는 우리의 생각, 가치, 욕망, 그리고 무지가 고스란히 담깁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진정한 철학자는 말을 줄이고 침묵 속에서 더 깊이 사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덜 말하는 사람일수록 지혜에 가까워진다고 믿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을 바탕으로 우리가 쉽게 입 밖에 내지만 오히려 해가 되는 6가지 주제를 하나씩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 장은 당신의 말 습관에 경고를 던지는 동시에 왜 침묵이 힘이 되는지를 하나하나 밝혀줄 것입니다. 첫째, 가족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자녀의 성공, 손주의 재롱, 가족의 크고 작은 일들을 주변에 알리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플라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면의 질서가 없는 이는 외부의 관계를 자랑하려 든다. 가족은 삶의 핵심이지만 가족의 이야기를 타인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자칫 자기 정체성을 외부의 평가에 의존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습니다. 플라톤은 우리 존재의 중심을 외부가 아닌 내면의 영혼에서 찾으라고 강조합니다. 둘째, 재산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가진 부동산, 수입, 투자 수익을 말하며 삶의 안정을 표현하려 합니다. 하지만 변명에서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나는 가난했기에 자유로웠다. 플라톤은 재산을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의 가치 판단이 외부의 물질에 종속된다고 봅니다. 재산 이야기를 통해 자랑하고 싶을수록 우리는 내면의 중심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참된 자유는 소유에서가 아니라 소유를 초월한 정신의 고요함에서 비롯됩니다. 셋째, 남에 대한 험담을 하면 안 됩니다. 플라톤의 국가에서 정의로운 인간과 불의한 인간은 그들이 타인을 언급하는 방식으로 구분됩니다. 진정한 철학자는 타인의 결점을 흥미거리로 삼지 않습니다. 남의 단점을 말한다는 것은 사실상 자기 자신을 평가절하하는 길입니다.
플라톤은 험담은 영혼을 탁하게 만든다고 봅니다. 말이 곧 영혼이라면 남을 비난하는 말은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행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젊을 때의 성취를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수록 과거의 성공을 회상하며 그것을 자신의 정체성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플라톤은 시간이란 흐름 속에서 지금 여기에 깨어 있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국가에서 플라톤은 영혼의 단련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선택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젊은 시절의 무용담에 머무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습니다. 철학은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정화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병이나 고통을 말하면 안 됩니다. 플라톤은 인간의 육체는 쇠할 수밖에 없지만 혼은 점점 더 밝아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이 들수록 통증, 병, 수술, 약 이야기 등을 입에 달고 살게 됩니다. 고통을 이야기한다고 고통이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고통의 무게를 더 많은 이들에게 나눠지우는 행위가 됩니다. 플라톤은 자기 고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려는 의지를 강조합니다. 진정한 고귀함은 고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이겨낸 침묵 속에서 드러납니다. 여섯째, 남과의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향연에서 플라톤은 아름다움을 쫓는 이들의 이야기를 하며 외적인 평가에 휘둘리는 사람들의 연약함을 꼬집습니다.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말, 누가 더 성공했고 누가 덜 성공했는지 따지는 대화는 내면의 질서를 무너뜨립니다. 비교는 혼을 불안하게 하고 불안은 결국 말의 형태로 밖으로 분출됩니다. 침묵이야말로 비교에서 벗어나는 길이며 자기 자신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이 6가지, 그것들은 모두 우리가 쉽게 말하지만 오히려 입 밖에 낼수록 손해를 보는 것들입니다. 플라톤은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기 말에 삼중의 필터를 통과시킨다. 그것은 진실인가? 그것은 선한 것인가? 그것은 꼭 말해야 하는가? 지금 우리가 내뱉고 있는 말들이 과연 이 기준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침묵이 더 깊고 단단한 대화가 되어줄 것입니다. 플라톤은 국가 6권에서 말합니다. 지혜는 나이와 함께 오지 않는다. 그것은 훈련의 결과일 뿐이다. 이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저절로 현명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나이는 단지 시간의 흐름일 뿐, 지혜는 그 시간 동안 무엇을 어떻게 훈련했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조심해야 할 것들이 생깁니다. 나이 듦은 단순히 세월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사유와 실천을 통해 더 나은 존재로 거듭나는 기회여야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경험을 자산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경험이 많다는 것은 때때로 사고의 유연성을 잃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삶에서 한번 옳다고 믿은 것들이 쉽게 수정되지 않고 고정관념으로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플라톤은 파이돈에서 철학자는 죽음을 연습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는 모든 집착, 모든 확신을 내려놓고 자신이 가진 생각조차 의심할 줄 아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부드러워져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말의 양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자주 말하게 되고 과거의 이야기를 통해 현재를 해석하려 합니다. 그러나 플라톤은 참된 철학자는 언제나 자신에게 먼저 묻는다고 말합니다. 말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되묻고 침묵할 수 있는 용기를 지닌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침묵은 무능이 아니라 절제이며 타인을 향한 깊은 배려입니다. 세월이 쌓이면서 또 하나 두드러지는 특징은 인정욕구입니다. 이제까지의 삶에서 쌓은 것들에 대한 사회적 인정, 자녀나 후배들에게 존경받고자 하는 욕망은 자연스럽지만 때때로 이 욕망은 삶의 중심을 흐리게 만듭니다. 플라톤은 향연에서 인간은 결핍에서 사랑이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나이가 든 뒤에도 인정받고 싶다는 마음이 결핍으로 작용한다면 우리는 외면의 기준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노년의 품위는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시간에 대한 인식의 변화도 조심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무한하던 시간이 나이가 들면서 급격히 줄어드는 듯한 압박을 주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조급해지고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 속에서 불필요한 말을 쏟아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플라톤은 법률에서 질서 있는 삶이 인간을 완성시킨다고 말합니다. 남은 시간을 질서 있게 정돈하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시간의 밀도를 높이는 철학적 실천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사회적 관계는 점점 줄어들고 고독의 시간이 길어지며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많은 이들이 이 고독을 말로 달래려 하지만 플라톤은 오히려 이 시간을 사유의 시간으로 삼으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자만이 타인과도 진실하게 대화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지혜의 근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과거의 선택을 합리화하는 데 익숙해지곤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그땐 어쩔 수 없었어라며 자기 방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철학은 정당화의 기술이 아니라 성찰의 자세입니다. 플라톤은 지금 여기에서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과거의 자랑이 아닌 오늘의 겸손함 속에서 지혜는 자랍니다. 결국 나이 듦은 두 갈래 길 앞에 선 인간에게 선택을 요구합니다. 자만과 반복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겸손과 성찰을 따를 것인가. 플라톤은 말합니다. 철학자는 후자의 길을 걷는 자이며 그 길은 더 조용하고 더 단단하며 더 자유롭다고. 그러므로 우리는 나이 들수록 더욱 말수를 줄이고 더욱 침묵을 택하며 더욱 자기 영혼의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그것이 곧 노년의 철학, 침묵의 지혜입니다. 국가 7권의 동굴의 비유에서 플라톤은 진리를 본 자가 말로 그것을 설명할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그는 말합니다. 빛을 본 자는 더 이상 어둠 속 사람들에게 말을 하지 않는다. 그는 그저 빛이 되어 그들을 비춘다. 침묵은 단순한 비움이 아니라 충만한 표현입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삶으로 말하는 것, 그것이 철학자의 방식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법정에서조차 자신을 장황하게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그는 말의 한계를 알았고 침묵이 얼마나 깊은 지혜를 품을 수 있는지를 알았습니다. 그것은 강한 내면에서 비롯된 침묵이었습니다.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것, 그것이 진짜 지식의 출발입니다. 지금 우리는 SNS와 각종 미디어를 통해 사생활과 감정을 끊임없이 노출하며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었는지, 어디를 갔는지, 누구를 만났는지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때론 감정적인 고백이나 내면의 상처까지도 낱낱이 드러냅니다. 우리는 드러냄을 곧 소통이라 믿고 표현하는 것이 곧 존재의 증명이라 여깁니다. 그러나 플라톤이 지금 이 시대를 본다면 아마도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는 매일 네 혼을 드러내고 있다. 그 혼이 정돈되지 않았다면 너는 매일 스스로를 해치고 있는 것이다. 표현은 자유일 수 있지만 내면의 준비 없이 이루어진 표현은 때때로 자기 파괴로 이어집니다. 플라톤은 국가에서 혼의 질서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영혼이 조화를 이룰 때에만 진실한 말이 가능하다고 본 것이죠. 단련되지 않은 혼에서 나오는 말은 감정에 휘둘리고 인정 욕구에 휘둘리며 결국 본질을 잃은 채 흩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이 넘치지만 그 말의 뿌리는 얕습니다. 반응은 빠르지만 사유는 얕고 말은 깊지 않습니다. 지혜는 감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혼에서 말이 흘러나오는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플라톤은 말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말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삶으로 대답한다. 이 말은 침묵이 곧 철학자적인 태도이며 고요함이야말로 가장 큰 사유의 공간임을 뜻합니다. 우리는 이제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이 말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나는 왜 이렇게까지 나를 드러내려 하는가? 그리고 이 말은 나를 자유롭게 하는가? 아니면 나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드는가? 이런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덜 말하고 더 사유합시다. 덜 드러내고 더 살아냅시다. 그것이야말로 플라톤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강력한 조언이며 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철학적 삶의 태도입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조용한 사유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말이 아닌 삶으로 말하는 사람이 되기를. 지혜는 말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조금씩 더 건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는 나를 만나는 시간. 은빛 인생이었습니다.